그러니까 앞으로 미국은요, 차기 대한민국의 대통령 되겠다고 껄떡거리는 놈들이 있으면 씨아이에이가 아니면 미 대사관의 외무부가, 미 국무부가 아, 공개적으로 질문하라고. 야, 너 말이야, 어? 지금 중국 침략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이 대한민국 예산을 제법 쓰는데 너 지금 대한민국 and 미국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현재보다 국방비 한 두 배로 백이십 조 정도 증액할 생각 있어 없어? 물어봐야 돼. 응? 아마 중국의 영향권에 있거나 이미 중국으로부터 돈 먹고 떡 먹고 뇌물을 먹은 애들은 절대로 그 얘기를 할 수가 없겠지. 왜? 내가 중국의 지시를 안 받으면 큰일 나게 돼 있는데, 그동안 먹은 게 있는데. 응? 그러니까 지금요, 앞으로 미중 간의 군비 경쟁을 시킬 게 아니라 한중 간의 군비 경쟁을 시켜야 됩니다. 한중 간의 군비 경쟁을 통해서 중국의 경제가 더욱더 어렵고 힘들어지게 하고 가랭이가 찢어지고 내파되고 내부적으로 궁핍해서 스스로 붕괴, 자멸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중국 공산당과 관련된 한 삼억 명 정도 없애는 거지 중국 십억 명이 넘는 그 많은 사람들을 없애는 일이 결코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량한 중국 국민들에게 여보시게들, 우리처럼 자유시장 경제, 정치적으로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자본주의를 채택해서 무슨 有中国特色的社会主义, 무슨 뭐 중국 특색을 가진 사회주의 이런 소리 하지 말고, 어? 중국 특색 가진 자본주의로 가자고. 어? 有中国特色的资本主义라고 해서 중국을 갖다가 보다 더 개방되고 잘 사는 나라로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겠어요. 아마 지금 공산당에 속한 애들도요, 걔네들 먹고 살자고 그거 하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것처럼 미국이 주관이 되고 대한민국이 옆에서 보조를 하면서 중국을 어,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물결로 해방시켜주면요, 걔들 전부 나와서 만세 만세 한다고. 어? 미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자본주의 만세, 시장경제 만세 이러고 문을 열 애들이에요. 뭐만 없으면, 중국 공산당만 없으면. 그 중국 공산당을 해체하기 위한 절호의 기회가 지금 왔다 이 얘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러니까 대한민국도 대통령이나 국정원장 이 둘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된 인간이 임명된다면 미국에 대한 중국의 군사적 도작, 군, 중국의 군사 도발 이런 거가 일어나겠어요? 우리 혼자서 그냥 껌값으로 다 평정해버려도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더더군다나 우리는 오천 년 역사를 통해서 저 중국 애들하고 전쟁을 해왔잖아요.
중국을 붕괴시킬 디엔에이가 우리 속에 있어요. 그런데 국민 여러분, 중국은요, 한족이 지배했던 나라가 별로 없어요. 자, 전한, 그 다음에 왕망의 신 잠깐 거쳐서 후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오십육 국 거쳐서 송나라 때, 어? 그 다음에 북송, 남송으로 천도할 때, 막 그 정도까지지. 그 이후에 당나라, 어? 그 다음에 뭐 원나라, 명나라, 청나라, 이건 전부 다 선비족들, 몽고족들, 만주족들, 이런 이민족들의 만든 그런 왕조였어요. 다만 그들이 아, 침범에 들어와서 이엔징, 아, 북경의 옛날 말이죠. 어, 베이징을 그들의 수도로 삼기도 하고, 또 이전에는 시안, 난징, 뭐 이런 곳곳을 갖다가 아, 도읍으로 하면서 여러 왕조가 명멸을 해왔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들은 민족적인 이 디엔에이 속에 중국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정신과 기백과 아, 실력이 있어요. 아마 서방 사람들, 특히 미국인들은 이해 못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중국을 붕괴시키고 중국을 무너뜨릴 수 있는 특별한 책략이 있습니다. 자, 북경이라 해도 아, 북경은 아, one of the city in the 고구려 dynasty예요. 그러니까 고구려 시대에 우리 고구려 조상들이 만들었던 여러 개의 도시 중에 하나에 불과한 게 바로 북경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만주, 어, 랴오닝성, 지린성, 헤이룽장성, 즉 흑룡강, 요녕, 길림 이 만주 쪽은요, 누가 살던 데죠? 우리 조상님들이 살던 땅이에요. 즉 우리들의 옛날 고향이 바로 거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만주 땅으로 돌아갈 때가 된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왜 이렇게 힘이 생겼을까? 돌아보면 백삼십 년 전에 미국의 선교사들이 즉 복음과 자유를 갖고 이 한반도를 찾았어요. 중국도 갔어요. 인도도 갔어요. 동남아시아 다 갔어요. 미국의 선교사들이. 그런데 한국에서만 성공을 했죠. 그건데 특히 성공했던 게 누구죠? 바로 우남 이승만 박사님이었어요. 자, 그 시절에 백삼십여 년 전에 미국 선교사가 우리 한반도의 자유와 복음을 들고 왔잖아요. 이제는 우리가 자유와 복음을 들고 북한 지역으로, 만주 지역으로 방문할 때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의 교회들처럼, 지금의 아, 저 천주교회들처럼 북한에 무조건 무슨 빵공장, 국수공장 이런 거 지어주는 건 미친 짓이에요. 그거는 북에 소위 말해 핵심 계층 애들의 배만 불려주지 못 샀고 헐벗고 가난한 인민들은 전혀 혜택을 못 받기 때문에 그런 미친 짓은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중국을 자연스럽게 작게 만드는 거야. 약화시키는 거예요. 그 거의 있는지 없는 존재도 못 느낄 정도 만들어버려요. 그러면 북은요, 자동적으로 소멸이 됩니다. 자동적으로.
어? 그러나 과거 빌 클린턴 팔 년, 오바마 팔 년, 그 다음에 직전에 아, 조 바이든 사 년, 도합해서 이십 년간 미 민주당이 정권을 갖고 있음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군사적으로 성장하고 팽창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못하게 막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우리에게 기회가 왔어요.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 돌아왔고 해군과 함정 건설의 필요성을 그 누구보다도 트럼프 대통령이 인지하고 있고, 아마도 우리나라 조선소의 역량을 활용한다라면은 아마도 짧은 시간 내에 보통 일 년 오 개월에서 일 년 육 개월이면요, 이지스함이나 잠수함 하나씩 그냥 찍어낼 수 있습니다. 아, 더더군다나 미국이 갖고 있는 함정 설계도만 있으면요, 이런 거 설계하는 건, 설계해서 배 만드는 건 일도 아닙니다. 첨단 함정, 오케이, no problem 하고 일 년 반이면 뚝딱 하고 만들어내는 게 대한민국 조선소 능력입니다. 자, 그런데다가 지금 아, 해군 쪽에서 바다는 또 우리가 그런 식으로 아, 장악이 되지만, 아, 미국의 지금 보잉사가 파산 위기에 처했어요. 자, 그러니까 태양광이니 무슨 뭐 풍력이니 이런 거 사지 말고 미국산 무기를 구매하잖아요. 그럼 보잉사의 파산도 우리가 막아줄 수가 있어요. 미국의 일자리가 생기죠? 그럼 우리는 할 수가 있죠. 야, 트럼프. 그때는 트럼프 형도 아니야. 어이, 트럼프. 이거 말이야. 어? 이번에 우리 저 관세가 말이야 얼마 나오나 이거 좀 없는 걸로 좀 해줘봐. 어? 그리고 우리가 말이야 당신네 지금 어? 오일, 가스 많이 사가잖아. 어? 앞으로 지금 삼십 년 동안 장기 계약도 되어 있고 우리가 미국산 셰일가스, 셰일오일 사가잖아. 앞으로 중동에서 갖고 오는 것도 우리가 절반 줄일게. 이렇게 해서 미국에게 더 많은 이득을 만들어주면서 또 뭐가 또 있어 거기는. 세계 최대 곡물 시장이야 거기가. 저는 그 미국 중부를 다 싸돌아다니면서 알아요. 예? 그러니까 그 외로운 늑대처럼 내가 직접 차를 몰면서 미국의 중부 지역을 다닌 게 내가 이백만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어? 내 미국의 오십 개 주 중에서 안 가본 데가 별로 없을 정도로 내 미국 시골을 샅샅이 뒤지고 다녀봤어요. 자, 그러니까 미국의 곡물도 우리가 가져올 수 있어. 최대의 곡물과 에너지 시장에 미국의 최대 브이아이피 고객이 되는 거예요. 그럼 미국도 좋고 우리도 좋고, 어? 곡물도 싸게 사오고 연료 에너지원도 싸게 사오고 얼마나 좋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아마도 어쩌면 난 그런 거 바라지는 않는데 어쩌면 대통령 선거를 또 해야 된다 했을 때 미국은 반드시 우리 한국의 차기 대선 주자들에게 야, 너 말이야 얼마나 많은 미국산 에너지를 구매할 수 있냐? 아, 그리고 얼마나 많은 미국산 콩, 옥수수, 밀 사갈 수 있냐? 이걸 꼭 물어보셔야 돼. 지금 중국한테 이미 포섭되는 애들 있죠?
중국에 포섭된 애들 있잖아요. 대학 교수들도 많고 공무원들 고위직에도 많고 정치인도 많고 그래요. 그러니까 너 그런 거 할 거야 안 할 거야? 물어보라고. 얘기 못 할 거라마 지금 대부분 애들은. 얘기할 놈이 누가 있겠어. 그렇게 해놓고서는 그렇게 해놓고서 뭘 요구한다? 우리는 어이 미국 사람들 한국산 물건에 대해서 관세 좀 그만 붙이시지. 기왕이면 제로 퍼센트. 오케이? 대신에 우리한테 붙일 거 전부 다 중국 애들한테 다 붙이쇼. 이렇게 되면은요, 우리나라의 전기요금 싸지죠. 왜? 원자력 발전소 많이 지으니까. 그 세금 낮추지. 그 다음에 무슨 상속세, 증여세, 뭐, 어? 종부세 이따위 거지 같은 세금들 있잖아. 이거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다가 술, 담배, 기름, 가스 이런데 부가치세 제외한 이중으로 들어간 세금들 있죠. 이중 들어가 있는 거 살을 다 빼버려. 그럼 예를 들어 담배값도 지금 한 천오백 원이면 될 거예요. 무슨 얼어주고 사천오백 원씩 해. 응? 술값, 맥주, 소주, 막걸리값 지금의 값에 절반 미만으로 떨어지죠. 응? 그러니까 미국이나 특히 가장 큰 시장이 미국이니까 미국에서 중국 물품 대신에 한국 물품을 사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대신해서 또 뭘 해? 미국산 무기를 더 사주지. 그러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꿩 먹고 알 먹고 서로 상호간에 잘 살게 되고 우리가 어 이러다 보면은 시침 뚝 떼고 뭐라 그래. 언제 우리가 이 등까지 왔네? 이럴 날이 오죠. 언제? 조만간에 온다는 얘기야. 이런 걸 하게 되면. 왜 안 하겠어요? 자, 역사를 모르는 민족은 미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미국의 어머니 아버지들은요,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이 발발하니까 백칠십팔만 구천 명. 얼마? 백칠십팔만 구천 명이라는 자기들의 젊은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 그 중에서 십삼만 명이 넘는 사람이 죽거나 다치거나 행방불명이 됐다고. 고마운 친구들 아닌가요? 여러분들 가운데 먼 나라, 이름도 모르고 위치도 모르는 데 있는 그 나라가 자본주의를 한다, 자유민주주의를 간다고 해서 누군지도 모르는 그 땅에 내 아들을 보낼 수 있어요? 몇 명이나 그럴 수 있습니까? 응? 그런데다가 당시 우리나라를 갖다가 재건하고 전쟁 물자를 도와주기 위해서 자그마치 당시 돈이에요. 육천, 아니요, 육백팔십억 달러를 한반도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럼 육백팔십억 달러면 오늘날 얼마나 될까요? 제 생각에는 아마 육조 팔천억 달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런 돈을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기 위해서 지지하고 후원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선교사가 와서 대한민국이 무지한 상태에서 깨어났고 결국 한국과 미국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집안이고 한 가정이고 한 자녀죠. 지금 우리 민족이 대한민국에 해야 될 일은 마지막으로 숙제 남은 거예요. 뭐다 그게?
이 지구상에 남아있는 중국 공산당을 해체 붕괴시켜야 되는 게 우리의 책임이고 우리의 의무인 거예요. 그를 통해서 고통받고 있는 중국 인민들, 북한 주민들을 우리가 구출해내야 됩니다. 자, 칠십 년 전에는 이 보잘것없는 나라, 한반도의 반조각난 대한민국을 지켜주기 위해서 미국이 도와줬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대한민국이 미국을 지켜줄 차례가 되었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자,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대안연대 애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 손에 손잡고 미국 친구들과 같이 갑시다.